불후의 명곡 2 전설을 노래하다. 오늘 첫 번째 무대를 꾸며줄 가수는 홍기군입니다.
아니다! 1번 아니다!
홍기군입니다.
깜짝이야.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홍기야 화이팅!
나 그때 못 칠 것 같아.
아,
야, 철렁한다, 진짜.
심장이 지금 이상해, 기분 진짜. 아, 진짜 이거 망했다, 진짜.
빨리 가시죠.
네? 자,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가자.
아, 진짜 화이팅 한번 하자, 진짜. 진짜 빨리 화이팅 한번 하자. 야, 일본에서 오프닝 하던 대로 하면 돼, 그냥.
야, 자, 야, 그냥 긴장하지 말고 쫄지 말고 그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섹션 잘 맞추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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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즐겨, 즐겨.
꼭 이런 일렉트로닉한 드럼 소리 있지.
네.
이겨야 되는데.
아, 뭐 이거 그런 게 뭐 있어요?
어? 아, 내 음악 생활에 지장이 있다니까.
솔직히 말해서 우리 5명하고 마스터형까지 있는 거니까 진짜 어찌됐든 자존심이 좀.
그렇죠. 저희들의 원곡을 가지고 어느 큰 무대에서 라이브를 한 적은 있지만 저희가 다른 노래를 편곡을 하고 저희들의 색깔로 만들어서 연주한 적은 처음이에요. 내 맘에 잊지 마. 네, 저희 전체적으로 한 번만 체크할게요. 악기만 먼저 체크하죠. 아이돌 밴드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데뷔한 건 저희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정말 욕 많이 먹었었어요. 뭐 앰프에 코드도 안 꽂네, 뭐 앰프가 켜져 있지도 않네. 그렇다고 저희가 정말 잘하는 밴드라 에어라고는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저희들도 저희들의 연주를 연주하고 저희들의 색깔을 찾아가고 저희들이 음악을 만들고요. 저희들이 곡을 써요. 네, FT Island 보컬 이홍기입니다. 갈까요? 두 손머리 위에 들고 박수 칠까요? Let's go! 그대는 항상 내 곁에 있지만 내겐 소용없어요. 그대는 항상 내 맘에 있지만 그대 맘 아직 모르겠어요. 걷고 싶다 말하며 무얼 해. 두 눈만 깜빡이는 거 보고 싶다 말하며 무얼 해. 딴 생각에 빠진 눈빛인 걸. 그대는 인형같이 웃고 있지만 표정이 없어요. 햇살이 쏟아지던 날, 내 청춘 햇살 받던 날, 나는 널 포기했어요. 내겐 소용없어요. Alright! 후하 후하 1, 2, 3, let's go! 그대는 항상 내 곁에 있지만 내겐 소용없어요. 그대는 항상 내 맘에 있지만 그대 맘 아직 모르겠어요. 거짓 말하며 무얼 해. 두 눈만 깜빡이는 거 보고 싶다 말하며 무얼 해. 딴 생각에 빠진 눈빛인 걸.
인형같이 웃고 있지만 표정이 없어요. 햇살이 쏟아지던 날, 내 청춘 햇살 받던 날, 난 날 포기했어요. 내게 소용 없어요. Alright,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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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야, 정말 대단한 무대였습니다. 예.
요번에 불후의 명곡을 들어오면서 가장 저희가 보여주고 싶었던 건 FT Island 자체였어요. 굉장히 많은 오해들도 많은 분들이 하고 계셔서 그 오해들도 좀 풀고 싶었고, 그 와중에서 저희가 보여줄 걸 하나하나씩 다 보여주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되게 오기를 갖고 많이 준비를 했었어요.